자, 윤미는 역사 유적지 5곳, 자연 경관지 4곳 중에서 3곳을 골라 여행을 가려고 한답니다. 부럽다. 자, 역사 유적지와 자연경관지가 적어도 한 곳씩 포함되도록, 적어도 한 곳씩 포함되도록 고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총 몇 개를 고르는데, 총 3군데를 고를 건데, 역사 유적지와 자연경관지가 적어도 각각 한 곳씩 포함돼야 된답니다. 그러면 역사 2군데, 자연 한 군데 가도 될 거고, 역사 한 군데, 자연 2군데 가도 되겠죠. 그럼 총 3곳이 되잖아요. 근데 3군데, 0군데 이렇게 가면 자연을 못 갔잖아. 적어도 한 곳씩 가라고 했는데 0, 3 이렇게 나와도 안 되죠. 그래서 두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두 군데 가는 경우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두 군데, 한 군데. 역사가 몇 개인데? 5곳이죠. 그 중에 2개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 자연 4개 중에서 한 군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문제에서 뭐 이제 가는 어디부터 갈 거냐 뭐 이런 내용까지 들어갔다라면은 얘들을 또 가는 순서에 대해서 또 고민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여행을 지금 간 건 아니고 지금 가려고 하니까 이제 여행지 이제 후보를 고르는 거죠. 어디 갈까? 여기랑 여기 갈까? 여기랑 여기 갈까? 근데 여기를 간 다음에 저길 갔다가 여기를 갈까? 뭐 이런 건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뽑기만 하시면 된다가 돼서 여기 10가지고요. 여기 4가지인 거니까 40가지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가는 거? 자연 2군데, 아니지. 역사 2군데, 자연 1군데 가는 방법이 40가지라는 겁니다. 이번에는 역사 1군데, 자연 2군데를 가보죠. 그럼 역사 5군데 중에서 1군데 선택해 주시면 되고, 자연 4군데 중에서 2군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얘는 5고요. 얘는 6이죠. 그래서 30가지 경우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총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 여행지의 수는 70가지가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